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은 게자리분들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 살펴볼게요. 뭐 운의 흐름 상당히 좋습니다. 밝아요. 즐거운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예, 본인이 하고 싶어 했던 것 혹은 하고 있는 일일 수도 있고요. 어, 하고 있는 일이나 공부일 수도 있고요. 뭐 내가 하고자 했던 것, 희망하고 있었던 것, 음, 아니면 취미 활동으로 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던 것, 그런 거 뭐, 그러니까 본인이 하고자 했던 것 관련으로요. 뭐 시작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내가 하고 있는 일이라고 하면은 그것에 대해서 좋은 일이 하나 또 일어날 것으로 보여져요. 뭐 상당히 좋습니다. 본인이 지금 만약에 고민을 하고 있다면은요. 음, 결정을 하실 것 같아요. 본인이 결정을 하고 무언가를 일을 추진할 것 같은데 본인의 결정이 맞는 결정이라고 지금 카드가 마-, 말해주고 있어요. 어, 알맞은 결정을 하고 그것은 당신을 뭐 일이든 공부든 혹은 뭐 이게 본인의 그 마음의 심경의 변화일 수도 있어요. 마음이 심적으로 정말 편안해진대요. 어, 일이든 공부든 무엇이든 내가 하고자 하는 것, 내가 마음 편하게 할 수 있는 일, 그리고 좋은 일이 있다. 어, 뭐 상당히 좋습니다. 운의 흐름. 음. 어, 근데 뭐 결정하는 게 여태까지 뭐 갑자기 하루아침에 이런 고민이 생긴 건 아닐 거예요. 본인께서 쭉 하고 있던 고민을 이제 결정을 내리시는 것 같아요. 요번 열흘에. 음, 좋은 결정 하시는 것 같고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즐거운 일이 있다고 나왔으니까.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카드 볼게요. 음, 밑에 건강운. 건강운은요, 조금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나 눈이 침침할 수도 있어요. 음, 너무 이제 뭐, 뭐 일을 하느라 혹은 뭐 정보 수집을 하느라 이런 거 결정하기 위해서 내가 정보 수집을 하느라 컴퓨터를 너무 많이 본 건 아닌가. 어, 눈, 시력 이런 거 좀 침침할 수 있으니까는요. 그거 시력 관리 좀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음, 그 외에는 뭐 어깨 결린 거 이런 거 조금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컴퓨터 이렇게 치고 막 맨날 휴대폰으로 정보 찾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어깨 아프고 목 아프고, 음, 다 연관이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런 부분만 조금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금전운은요, 나쁘지 않습니다. 어, 없지 않아요. 어, 뭐 막 부자, 유, 뭐 부자고 넉넉하고 풍요롭고 그렇지는 않지만 요번 열흘은 부족함은 없어요. 어, 부족함이 없는데 더 좋은 건 뭐냐면 낭비를 하지 않을 거예요.
쓸데없는 데다 돈 쓰지 않아요. 어, 본인께서. 그래서 요번에는 오히려 더 마음이 편해지는, 어, 재정적으로 주머니도 좀 두둑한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드는 열흘로 보여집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일 공부 관련, 음, 무언가 새롭게 시작하는 것, 의욕이 넘치고 기분 좋고 장밋빛 핑크빛 미래를 <laughs> 생각하면서 일을 시작하시는 것 같아요. 어, 뭐 위에 것과 연관해서 읽는다면, 어, 내가 하고 싶어 했던 것을 이제 드디어 시작하는 것, 결과는 알 수 없어요. 결과는 알 수 없지만 이제 내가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일을 시작한다. 음, 그렇게 보셔도 되고요. 또 위에 있는 것과 상관이 없으신 분들도요, 요번 열흘은 무언가 새로 맞는 일이 있다면 그걸 시작하는 것이 좋다. 어, 새로 맞는 일이 있을 것이다. 새로 시작하는 공부도 있을 것이고, 왠지 자신감, 뭐 근거는 없지만 어디선가 내가 해낼 수 있을 것 같아. 나 이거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 혹은 아, 이걸 내가 해내면 나한테 엄청 도움이 될 것 같아. 그런 식으로 아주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일이든 공부든 요번 열흘에는 그러니까 본인께서 임하실 것 같아요. 어, 나쁘지 않습니다. 음. 대인관계 운, 어, 커플이신 분들 애정운으로 먼저 보면요. 어, 요번 열흘, 글쎄요, 요번 왜 이럴까? 음. 지금 우리 연애하고 있는 거에 조금 만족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어, 그렇다고 이게 뭐 권태기냐 뭐 이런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고 항상 똑같은 데이트를 하는데, 어, 다른 때는 괜찮았어. 근데 오늘은 이상하게 좀 재미가 없어. 여기에 뭔가 좀 더 있었으면 좋겠어. 어, 권태기에는 아무것도 하기 싫고 그냥 뭐 만나는 것도 귀찮고 하지만 이건 그건 아니에요. 만나서 데이트를 하는데 아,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해. 응? 그래서 조금 무언, 근데 어, 두 분이서 이야기를 잘 해보고 데이트를 또, 아, 그래, 둘 다 좀, 좀 그런 것 같아. 우리 오늘은 다른 거 특별한 데이트 코스를 짜볼까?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신다면은요, 다, 어, 조금 색다른 데이트도 조금 하실 수 있지만, 어, 어쨌거나 본인이 느끼기에는 다른 때하고 조금 만족스럽지 못한 데이트, 음, 그런 거를 조금 하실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솔로이신 분은요, 어, 솔로 탈출은 조금 어렵습니다. 음, 어, 이게 지금 뭐, 뭐라 그럴까, 음, 사, 소개팅 건수는 있긴 있어요. 본인께서 해달라고 하면 들어오기는 할 건데, 본인이, 아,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이 사람, 그러니까 만나기도 전에, 만나기도 전에 정보 수집 같은 걸 하면은, 어, 그런데 선입견이 너무 많이 생겨버리는, 그래서 좋은 인연으로 이어갈 수가 조금 없을 것 같아요. 요번 열흘은 사람을 알아가는 데 있어서 좀 귀가 팔랑팔랑거리는 그런 조금 낌새 운기가 조금 있습니다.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일반적인 대인관계 운, 일반적인 대인관계 운도 사실은 조금 그래요. 어, 뭐라 그럴까, 좋은 말 하는 사람이 옆에 있으면 그 사람이 착한 것 같고, 나한테 충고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왠지 싫고, 뭐 이런 느낌? 어, 어떠한 의도로 주, 좋은 말을 하는지, 어떠한 의도로 충고를 하는지는 필요 없다. 그냥 내 기분 좋게 말해주는 사람이 난 좋아. 뭐 그런 식으로 약간 판단을 하실 것 같아요. 음.
사람을 보는 데 있어서 조금 신중하게 사람을 보고 이렇게 관계를 만들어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너무 이제 들리는 소문에 저 사람은 어떻대? 아, 그럼 나는 됐어. 근데 본인한테 그분이 은인, 그러니까 귀인일 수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남의 말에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본인이 직접 맞닥뜨려 보고 한번 어떤 사람인지 살펴보고 그리고 관계를 이어가거나 혹은 끝내거나 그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어, 이거, 이거 수택절이라고 하는 괘가 나왔는데요. 이거는 뭐, 음, 절약하다, 절제하다, 결단하다 뭐 이런 뜻입니다. 본인께서 요 위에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결정할 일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이 결정할 때래요. 결단을 내릴 때래요. 음, 밑에 주역 카드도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 어, 이렇게 뭐 밀어놓거나 외면하거나 그러지 말고 무언가 내가 결정할 일이 있다. 그러면은 그냥 적극적으로 자신을 갖고, 음, 자신을 믿고 그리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또 뭐, 또 이제 뭐 절제하는 거, 절약하는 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요번에는 아마 낭비는 하지 않으실 거예요. 본인께서 잘 알아서 절약하실 거예요. 어, 쓸데없는 거에다가 뭐 그게 돈이든 시간이든 감정이든, 어, 소, 쓸데없는 데 감정, 에너지 소모하지 말 것. 음, 본인에게 오롯이 어, 에너지를 집중시킬 것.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뭐, 뭐 여기서뿐만이 아니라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요번 열흘 중에 내가 무언가를 결정해야 될 일이 있다면 결단을 내려라, 결정을 해라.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